이천이십오 년 KF-21 분담금을 내지 못한 인도네시아와 합의된 사항은 분담금을 육천억 원 수준으로 낮추고 지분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로 축소한 새 계약을 체결하면서 기술 이전은 거의 없는 상황으로 결정되었고, 전략적 영향력 확대를 목적으로 공동개발이라는 이름하에 인도네시아의 사십팔 대 도입 규모가 예상됩니다. 한편 한국은 방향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폴란드와 손잡고 KF-21을 유럽형 전투기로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KF-21 기체의 이십오 퍼센트를 자국에서 생산하고 엔진 정비, 미사일 시험, 심지어 연간 일곱 대 생산 공장까지 계획 중입니다. 단순한 구매가 아니라 함께 만드는 산업형 연계 파트너십을 협의하고 있습니다. KF-21은 F 십오 이엑스보다 기동성이 좋고 F 삼십오보다 운용비가 저렴합니다. AESA 레이더, 미티어 장착, 전자전 회피 능력까지 갖춰 실전성도 충분하죠. 유에이이도 한국 전투기를 시험 비행하며 진지하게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결국 다시 돌아왔지만 이제는 한국이 기술도 협상도 완전히 주도하는 구조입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KF-21은 더 이상 아시아만의 전투기가 아닙니다. 유럽과 중동이 인정하는 글로벌 전략기, 그 중심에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KF-21을 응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